안녕하세요. 엑셀이 좋아 편무학입니다. 자, 강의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이동옵션에 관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지난번 강의에서는 이동옵션에서 빈 셀을 선택해서 그 행을 삭제하는 그런 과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 빈 셀을 선택해서 삭제하는 것이 아니라 빈 셀에 값을 채우는 그런 과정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또 하나, 이런 과정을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기록을 하고 또 기록된 매크로를 수정하는 그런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면요, 하면 이와 같이 데이터에 구멍이나 있으면 안 돼요. 꽉 차 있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는 필터도 되지 않고요. 그죠? 필터 되지 않고 어떤 수식 적용하는 데서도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제대로 되질 않아요. 해서 데이터는 빈 곳이 있으면 안 된다. 빈 행, 빈 곳이 있으면 안 된다. 빈 셀 안 된다. 이게 원칙인 것이고요. 해서 이와 같은 데이터는 어떤 리포트에 포함될 수 있는, 보여주는 보고서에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쪽은 몰라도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원칙적으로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비어 있는 곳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 부분 설명드리면서 매크로 기록 같이 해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자, 매크로 기록을 할게요. 자, 개발 도구에서 매크로 기록 하시고요. 자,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자, 빈 셀을 찾을 거예요. 어떻게 되죠? 자, 홈 메뉴에서 홈에서 찾기면 선택, 이동 옵션, 그죠? 빈 셀입니다. 선택하시면 빈 셀이 들어왔죠. 아, 잠깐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순서가 잘못됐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동 옵션 빈 셀 확인하시고요. 자, 선택된 이 셀에서 첫 번째 셀에 눈을 하시고요. 했습니다. 눈 했습니다. 바로 위에 셀, 바로 위에 있는 셀을 클릭해서 그냥 엔터 치시면 안 되고 컨트롤 엔터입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엔터. 다 들어갔죠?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그 빈 셀의 값 채우는 방법이고요. 자, 매크로 기록을 중지하겠습니다. 중지. 자, 끝났고요. 자, 그러면 작성된 매크로를 보겠습니다. 매크로를 보겠습니다. 아, 여기 돼 있네요. 자, 이 매크로를 갖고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자, 일단 화면에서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그 원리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데이터에서 일단 그 데이터를 채우기 위해서 범위를 이렇게 선택했어요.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자, 그런데 선택하고 나서 빈 셀을 선택, 이쪽에 그 이동 옵션 통해서 빈 셀 했더니 그 빈 셀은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개 선택이 됐죠? 됐습니다. 근데 제가 수식은 어떻게 넣었죠? 빈 셀에서 첫 번째 요 셀 채울 때 바로 위에 셀, 요 놈을 넣었죠? 자, 여기에 넣는 셀이 바로 위였잖아요. 그죠? 처음에 선택한 셀은 요 전체인데 수식은 바로 요 첫 번째 셀을 넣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매크로 기록할 때 그렇게 돼요. 셀 범위는 이렇게 선택했는데 이 첫 번째 셀에다가 입력할 셀 주소는 처음에 선택했던 셀 범위의 첫 번째 셀. 그죠? 맞죠? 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작성할 때 처음에 선택했던 셀 범위 중에서 첫 번째 셀을 제가 따로 기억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첫 번째 셀에다가 요 빈 공간, 빈 셀의 첫 번째 셀에는 바로 위에 최초로 잡았던 요 셀의 주소를 넣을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셔야 되는데 처음에 이 셀을 여기다 넣는다 이거죠. 지금 보면 B5셀 있죠? B5셀의 셀값 뭐 있죠? B4입니까? 바로 위에 셀. 그 얘기예요. 처음에는 전체를 다 잡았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력할 때는 전체 중에 처음에 잡았던 첫 번째 셀을 두 번째 여기에다가 첫 번째에다 넣어줄 거예요. 자, 그거 이해하셔야지 코드를 작성할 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코드로 넘어왔어요. 자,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처럼 매크로 기록기는 변수가 없어요. 그래서 변수를 선언해서 적절하게 처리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전체 범위를 잡아 쓰는 C를 하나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할 거예요. 첫 번째 셀, 처음에 그 셀 범위를 잡은 것 중에서 첫 번째 셀 주소가 뭐냐? 네, 그 셀 주소는 비어있는 셀의 첫 번째 셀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셀을 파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Blank. 자, 제가 이제 변수를 좀 짧게 선언했는데요. 뭐 C다, F다, B다. 좀 짧게 선언했죠. 근데 이 코드 자체가 짧아서 그래요. 만약에 이 코드가 좀 긴 코드 같으면 이런 코드들도 좀 더 디테일하게 설정을 뽑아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C 같으면 뭐 이렇게 그 어떤 범위를 잡아주는 거니까 뭐 그런 의미에 담아서 그 변수 선언하시고요. 그 첫 번째는 그 F잖아요. 뭐 이거 그냥 보통 그 range 변수는 RNG를 많이 써요. 그 first니까 FIRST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이제 코드가 좀 길어지죠. 그냥 짧으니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RNG blank, 그죠? Blank. 자, blank 이런 식으로 자, 선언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범위는 지난번에처럼 사용자가 범위를 잡을 수 있도록 뭐였죠? 어플리케이션 개체의 input box. 어플리케이션 개체의 input box 있었죠? Input box에서 자, 셀 범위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타입을 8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타입 오타 났네요. TYPE죠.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변수 C에는 사용자가 선택한 전체 범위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에서는 이 범위가 들어갈 거예요. 그죠? 이 범위. 그 위에 최초 범위부터 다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는 첫 번째 셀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셀을 찾겠습니다. RNG first. RNG first에는 첫 번째 셀을 어떻게 찾냐면 처음에 C라는 변수, range 변수 안에 모든 그 셀 범위가 포함되어 있죠. 그 중에서 cells 1과 1셀, 이게 첫 번째 셀입니다. 그 변수 C에서의 첫 번째 셀 주소가 이 RNG first에 저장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 할 거는 뭐냐? 비어있는 셀 RNG blank는 어떻게 되냐면요. 처음에 그 사용자가 선택했던 셀 범위에서 special cell이네. 그죠? C.spe S P E C, 그 special cells에서 자, blank XL cells에서 XL type blank, 요 셀이죠. 자, 이건 뭐다? 사용자가 선택한 셀 범위에서, 셀 범위 중에서 빈 셀의 범위가 바로 여기에 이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러면 selection special 이거 필요 없죠? 지워버리겠습니다. 뭐 얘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얘도 필요 없죠? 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필요가 있겠네요.
자, 필요 없으니까 그냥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수식이 들어가는데요. 자, 잘 보세요. 자, 수식이 들어갑니다. 비어있는 셀, 빈 셀에다가 수식을 넣었죠? 기억하세요? 비어있는 셀만 선택을 했잖아요. 그죠? 비어있는 셀의 첫 번째 셀에 수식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range blank가 비어있는 셀이죠. 바로 위에서 range blank는 그 C 범위 중에서 처음에 선택한 변수 범위 중에서 비어있는 셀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수식이 들어가요. 수식이 뭐다? Formula. Formula 여기 있네요. 자, formula. 이게 수식입니다. range blank에다가 아, 이게 들어갈 필요 없죠. 여기에다가 이제 수식이 들어가요. 자, 어떤 수식이냐? 자, 수식은 는이 들어가죠. 워크시트에는. 그죠? 는이 들어갑니다. 는 들어가고 and 연산자로 묶어줍니다. 는하고 and 연산자면 워크시트 셀에 그 연결이 되거든요. 들어가는데 뭐냐면 주소를 넣어줘야겠죠. 어떤 주소? 처음에 사용자가 선택했던 셀 범위의 첫 번째 주소만 넣어주면 되죠. 자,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데요. 자, 사용자가 처음에 선택했던 셀 범위 중에 첫 번째 셀 주소는 어디다? 위에 변수에 선언을 했는데 바로 이거죠. range first. 여기에 사용자가 선택한 전체 셀 범위 중에 첫 번째 셀 주소예요. 그래서 and range first가 첫 번째 셀 주소가 됩니다. 근데 이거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Address 주소가 들어가요. 주소가 들어가는데 이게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매크로에서 어드레스라는 속성을 쓰면요, 절대 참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절대 참조하면 안 되거든요. 상대 참조를 해야 첫 번째 주소가 바로 위를 참조하고, 그죠? 첫 번째 주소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셀 범위가 있고, 자, 여러 가지 쭉 셀이 있으면 첫 번째 셀이 위에 셀을 상대 참조해야 이 아래 참조하는 것도 얘를 참조하고 이 아래 참조하는 것도 요 놈을 참조하는데, 첫 번째 셀이 절대 참조 해버리면 밑에 아무리 수식을 넣어도 한 놈만 참조하잖아요. 그러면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앞에 셀에 넘어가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에 그 셀 범위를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잡아가지고 비어있는 셀을 선택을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자, 요거 기억하실 거고요. 그러면 첫 번째 셀에다가 이놈을 넣을 거예요. 첫 번째 전체 셀 범위 첫 번째. 그래야 나머지도 똑같이, 그죠? 나머지 셀도 똑같이 바로 위에 있는 셀들, 이놈은 얘를 선택하고, 이 녀석은 요놈을 참조하고, 요놈은 그 위에를 또 참조하고, 이런 식으로 얘는 요거. 그래야 위에서 아래가 똑같이 수식이 채워지는데, 얘가 덜커덩 요놈을 갖다 절대 참조해 버리면 나머지 이놈들도 얘만 참조할 거 아니에요. 절대 참조. 그 문제가 되죠. 해서 뭐 참조 이거를 정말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중요한데 어드레스 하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하나 옵션을 넣을 거예요. 뭐라고? false라는 옵션 두 개 줘요. false, false 두 개. 자, 이게 뭐냐면 rng first address인데, rng first 첫 번째 셀의 어드레스인데 false pos는 뭐냐면 상대 참조하겠다는 그 옵션입니다. 상대 참조. 나는 이 주소를 상대 참조한다. 아, 굉장히 중요하죠. 요거 아주 이게 많이 쓰입니다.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상대 참조. 주소를 false를 넣으면 상대 참조. 이거 true 들어가면 절대 참조겠죠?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행도 상대, 열도 상대 참조하겠다. 그 주소, 어드레스에 이 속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끝납니다. 자, 끝났어요. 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근데 그 개체는 위에서 set으로 선택한 개체는 코드가 끝나면요, 습관적으로 그 메모리에서 제거해 주셔야 돼요. C는 이런 식으로, 아, 이게 뭐 NOTHING, 자, 철자 틀렸네. set C는 nothing이다. set RNG first도 nothing이다. 자, 이런 식으로 THING. 자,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RNG 부분이 또 있네요. RNG blank, blank도 nothing이다. 요렇게 해서 요게 도 뭐다? 메모리 제거. 자, 이게 습관적으로 현재 이 코드는 좀 짧죠? 짧아서 이제 뭐 이게 메모리 제거 안 해도 크게 컴퓨터에 데미지 없어요. 없는데 이게 코드가 길어지거나 하게 되면 이렇게 메모리를 제거하지 않게 되면 코드 실행에 있어서 좀 버벅됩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끝나고 나서는 개체를 nothing으로 제거해 준다, 메모리 제거해 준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되는데 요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활용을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지우고요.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되니까 지우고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매크로 이름 뭐죠? 매크로 2였네, 그죠? 매크로 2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매크로 2 여기 있죠? 자, 실행하겠습니다. 셀 범위 선택하시고요. 끝났죠? 정확히 됐네요. 그죠? 처음하고 똑같습니다. 주소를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나? 이게 전체 셀 범위 중에서 첫 번째 셀이 이놈이었죠? 첫 번째 셀이 이놈. 그죠? 얘가 요거랑 같아야 되거든요. 볼까요? 자, 이게 B4죠? 요 녀석은 B4. 그렇죠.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자, 해서 제가 그 수식 제거까지를 할 건데 시간이 좀 많이 됐네요. 그 수식 제거는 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해드리는 걸 하고요. 자, 오늘은 이동 옵션에서 채우고 바로 위에 값을 채우고 채운 것에 대한 매크로를 기록을 하고 기록된 매크로를 이와 같이 변수를 선언해서 정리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을 많이 설명드린 것 같아요. 자, 매크로를 배우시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오늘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반복해서 꼭 학습하시고 매크로를 꼭 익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